로마서 1장 8절에서 오늘 12절에 있는 말씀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8절부터 12절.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아니함을 얻으려 함이라. 아멘. 자, 바울이 로마 방문 계획에 관한 마음을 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로마의 방문 계획은 이제 그의 마지막 전도 여행 때 그가 본의 아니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때로는 그 길이 한편으로는 또 죽음의 길이 되기도 하죠. 어쨌든 그의 마음은 바울은 로마를 방문할 것을 마음으로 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 먼저 이 복음을 전하면서 바울의 마음이, 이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마음이 잠깐 여기 표시되어 있죠. 자, 먼저 8절부터 우리가 말씀 보면은, 먼저 또 내가 둘째로 때는 첫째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가 하나님께 감사. 그래서 이 하나님께 감사라고 하는 것은 바울 편지에 있어서, 바울 서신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말이 또 많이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라고 하는 이 삶 속에서 우리가 사실 살아갈 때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어떤 것인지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그가 어떻게 복음의 길을 걸어가고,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그리스도인들이 이 당시에는 로마에서 그리스도인들은 굉장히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로마 치하에 들어가서 소위 그리스도인의 삶은 네로 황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그들의 고난이 점차 점차 중화되어져 가는 그런 과정이죠. 그런데도 그 안에서 복음이 싹이 트고 또 복음 안에서 그들이 믿음으로 살려고 막 애쓰는 그런 소문들이 바울의 귀에 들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믿음의 소문들을 듣고 난 후에 바울이 하나님께 내가 감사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거하는 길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반드시 여러분 축복이 있으면 그 축복과 더불어 고난도 같이 여러분 있습니다. 이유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실 때 마귀는 가만히 있을까요? 절대로 우리를 시험하는 자는 우리가 하늘로부터 받는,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축복을 절대로 그냥 두지 않아요. 어떻게 해서든지 못 받게 하고 또 어떻게 해서든지 자꾸 무너지게 하고 이런 감정 저런 감정을 자꾸 수시로 아주 교묘하게 심어주니까 우리는 그런 것들을 잘 믿음으로 분별하고 또 그렇게 되지 않게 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그렇게 되지 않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조금 귀를 기울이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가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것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라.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로마서 교회 성도들의 어렵고 힘든 정치적인 치하 안에서 또 다신교적인 그런 과정 문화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성장과 그 다음 그의 전파가 들려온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됐다라고 바울이 칭찬하는, 이런 데살로니가 교인도 그렇고 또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임마누엘께도 이런 믿음의 선포가 또 전파가 온 지역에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에 관해서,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 이 심령이라는 것은 퓨누마 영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바울은 지금 이 하나님의 말씀, 아들에 관하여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전해야 된 그 복음 안에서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내 영으로 섬기는 거죠. 이런 외형적인 것도 있지만 그러나 그의 마음에 진심을 담아서, 여러분 우리가 마음에 진심을 담으면 우리의 행동이 여러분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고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원하면 여러분 우리의 삶의 행동이 그렇게 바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여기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다 했으니까 바울은 어떤 모습인지 내 마음에 진심을 담아서 하나님을 섬기고 그 섬기는 것에 관하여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증인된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고 내가 너를 보호해 주겠다. 내가 내 믿음을 보고 내가 너를 그것을 진실로 내가 여기겠다라고 하나님 인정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도 이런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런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때 하나님이 내 증인, 아 그래, 네가 나를 이제서야 나 사랑하는 줄 알았다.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처럼. 그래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준비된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고 우리 임마누엘께 임하는, 이 아침에 여러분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증인 되셨다. 이 말은 하나님이 내가 진심으로 섬기는 것에 대하여 알아주셨다는 말씀으로 바울이 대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내가 항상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한다. 그러니까 바울은 그런 좋은 소식이 들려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그런 감사하는 마음속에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지 또 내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지 하나님이 그걸 아신다. 그런 하나님 앞에 나는 쉬지 않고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겠다. 이런 말을 지금 바울이 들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런 편지를 로마에게 보내고 또 로마서에서 로마에 있는 교인들이 이 편지를 받았을 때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기쁘겠어요. 그럼 그렇지 않아요? 야, 대사도 바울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한다. 그리고 그 진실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또 바울에게도 함께하고 우리에게도 함께 해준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편지를 통해서 지금 로마서 교인들은 듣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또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그러니까 바울은 그렇게 열심히 그런 다신교적인 측면에서 그런 문화 안에서 그리스도의 믿음을 지키고 복음을 전하는 그 성도들을 막 보고 싶은 거죠. 여러분 저도 그래요. 저도 막 믿음으로 막 열심히 있는 사람들 보면요, 늘 기도가 나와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 저렇게 믿음으로 막 살려고 하는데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저 기도 들어주십시오. 저도 그런 마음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린다. 그런 여러분 바울은 어떻게 했어요? 더하죠. 성도들이 이런 힘든 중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려고 하는 그 믿음을 보고 하나님이 위로의 기도를, 또 바울이 위로의 기도를 주님께 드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 뜻 안에서 너희에게 나아가기를 간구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또 더 나아가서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람이니. 여러분 이 신령한 은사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말이 많습니다만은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신실함을 말하는 거예요. 그들이 견고하게 쓰기 위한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신령한 지혜를 말하는 거죠. 그런 은사를 가지고 은혜를 가지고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면, 여러분 이 견고하게 한다는 것은 세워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내가 너희를 세워주는 것이 아니고 너희의 믿음과 너희의 신앙을 세워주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가 신령한 은사겠죠. 그 신령한 은사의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믿음이 견고하게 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너희가 세워지기를 원한다. 그러면 그 세워지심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있을 거예요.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복음이 전파되어질 수 있는 환경과 여건과 하나님의 축복이 같이 임하는 그런 상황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로마서 교인들로 하여금 칭찬과 더불어 그들의 믿음에 견고하게 세워지는 하나님의 도움 안에서 그들이 살아가기를 원하고 그 도움으로 서로 돕고 또 그들의 삶의 환경도 더 좋아지기를 원하죠. 왜냐하면 여러분, 이 당시에는 각 지역, 그 당시에 흩어져 있는 나그네들이라고 베드로는 이야기하고 또 이 터키 지방에 있는 일곱 교회들은 로마의 그 우상, 황제 우상 숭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 힘들었어요. 그 다음에 그들에게 있어서 이 네로를 통해서 이 로마의 황제 숭배를 통해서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AD 64년 이후부터는 굉장히 핍박이 심하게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아침에 막 잘 나가던 사업장이 하루아침에 무너지기도 하고 때로는 또 그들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은 최선을 다하고 막 어렵고 힘든 일이 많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런 과정 속에 있어서 그들이 서로 돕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고 그들의 마음의 준비죠. 자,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너희를 견고하게 세울 뿐만이 아니라 12절에 보니까 피치 아니함을 얻게 하렴이죠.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와 너희와 나의 믿음 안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치 아니함을 얻으려 함이라. 그러니까 이것은 서로에게 은혜가 되는, 서로에게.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바울이 그들을 위로하고 또 그들이 그 마음의 위로를 받고 또 믿음에 열심히 전진하면 그 사실은 바울이 그들을 위로하는 마음이 되고 또 그들의 그런 믿음의 삶을 통해서 바울이 위로함을 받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신앙생활은 피차 위로하는 거예요. 또 종이, 목사님이 또는 목회자들이 또는 리더자들이 같이 합력해서 기도함으로 연약한 자들을 세워주고 그 연약한 자들의 믿음에서 세워져서 그들이 열심히 믿음의 길을 나아가고 또 그 하늘의 복을 받는 길을 나아가면 그보다 아름다움이 없죠. 그 세워준 자도 기쁘고 세움을 받은 자도 기쁘고, 이런 우리 임마누엘교회가 이런 믿음의 길이 되기를, 축복의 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믿음 안에서 우리가 오늘 한날 한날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의 유혹과 우리의 생각을 분산시키는 일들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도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서 하나님, 우리가 믿음에 서서 우리 신앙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 삶의 환경도 달라지고 하나님 축복된 길을 믿음으로 담대히 걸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고 또 우리 임마누엘교회가 이 지역에 좋아하는 많은 영혼을 살리는, 그리고 우리의 삶도 회복되어지는 이런 놀라운 축복의 삶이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